최근 뉴스에서 이재명 정부의 외교적 승리라는 헤드라인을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한미 관세 협상 타결 소식이었죠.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무리한 200억 달러 현금 투자를 한국이 결국 지켜냈다고 하면서 온통 축제 분위기였잖아요. 솔직히 저도 처음엔 와, 정말 잘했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강경하기로 유명한 트럼프가 그 큰 돈을 그것도 막판에 순순히 양보했다는 게 말이 좀 안 되죠. 세상에 공짜 점심이 어디 있겠어요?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혹시 이게 미끼가 아닐까 하는 섬뜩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트럼프가 오케이 200억 달러는 됐어라고 말했을 때 그 순간 한국 협상팀은 속으로 만세를 불렀을까요? 아니면 큰일 났다고 느꼈을까요? 제가 취재한 바로는 핵심 협상가 한 분은 회담장을 나오면서 오늘 우리가 이겼는데 앞으로 10년 뒤에 후회할 거래를 한 것 같다고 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 핵잠수함 카드 때문이었죠. 결국 우리가 지켜냈다고 환호하는 그 200억 달러 방어는 어쩌면 미국이 우리에게서 훨씬 더 비싸고 더 중요한 숨겨진 카드를 가져가기 위해 던진 미끼였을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 숨겨진 카드가 뭐냐고요? 바로 한국 핵잠수함 건조 승인입니다. 이 핵잠수함 도입 추진, 아니 정확히 말하면 362 사업은 노무현 정부 때부터 비밀리에 추진되던 숙명적인 국책 과제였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경제적 성과가 아니라 협상 테이블 아래에서 은밀하게 오간 이 전략적 거래의 진짜 속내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내준 이 핵잠수함 카드의 미래 비용이 200억 달러의 가치를 아득히 넘어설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분석해 봅시다. 길게 끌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트럼프가 200억 달러를 양보한 결정적인 이유, 단순한 호의가 아닙니다. 미국은 한국을 북한만이 아니라 더 거대한 중국 포위망의 핵심 플레이어로 확실히 끌어들이고 싶었던 겁니다. 핵잠수함이 왜 뜨거운 감자인 줄 아세요? 디젤 잠수함은 일주일 잠항하면 숨 쉬러 올라와야 합니다. 하지만 핵잠수함은 한번 잠수하면 10년 동안 물속에서 사라질 수 있어요. 북한이든 중국이든 이 괴물이 어디 있는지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이 사라진 공포를 갖는 대가를 우리가 치르게 된 겁니다. 그리고 협상 팩트시트에 담긴 이 문구를 보세요. 북한 핵잠 건조 등 여건 변화에 따라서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 능력을 필요로 한다는데 공감을 표하면서 솔직히 말하면 이 한 줄이 바로 200억 달러보다 훨씬 비싼 대가입니다. 미국은 우리 손에 핵잠수함이라는 엄청난 무기를 쥐어주는 대신 아시아 전략의 최전선에서 더 위험하고 적극적인 임무를 수행하라고 요구한 셈이죠. 아, 그런데 트럼프의 계산은 정말 영리하게 맞아떨어진 것 같아요. 자, 그럼 미국이 왜 돈을 양보하고 우리에게 핵잠수함을 허락했는지 그 세 가지 숨겨진 전략적 속셈을 하나씩 파헤쳐 봅시다.
첫째, 200억 달러는 중국 견제를 위한 수수료였을 수 있습니다. 핵잠수함은 대잠수함 작전의 게임 체인저입니다. 북한의 SLBM 위협은 물론이고 가장 중요한 건 중국 핵잠수함의 활동을 은밀하게 추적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 현재 미국의 조선업은 심각하게 쇠퇴해서 정비 중이거나 정비를 기다리는 공격형 핵잠수함 SSN의 비율이 무려 30%를 넘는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반도와 가까운 괌에도 단 3척만 주둔하고 있어 전력 공백이 심각해요. 결국 미국은 200억 달러를 양보하는 대신 한국의 핵잠수함을 통해 자신들이 메울 수 없는 아시아 해양 방어의 구멍을 가장 효과적으로 메운 것입니다. 생각해보니 200억 달러는 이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할인된 수수료였던 셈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둘째, 55 배분율은 한국에게만 준 안보 프리미엄과 같았습니다. 여러분, 일본과의 협상 조건을 기억해보세요. 일본은 투자 수익 배분 비율이 9대1이었고 우리는 5대5였습니다. 이거 딱 단골 고객에게만 주는 VVIP 할인 느낌 아닌가요? 미국은 일본에게는 경제적 이득을 극대화했지만 한국에게는 경제적 양보를 해주면서 안보동맹에 대한 강력한 신뢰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핵잠수함 승인까지 끼워줬다는 건 한국의 안보 역할 증대를 전폭적으로 밀어주겠다는 외교적 시그널입니다. 이는 곧 한국의 외교적 위상이 한 단계 높아졌음을 의미하기도 해요. 셋째, 평화적 핵농축은 축복인 동시에 재앙의 불씨입니다. 핵잠수함 건조 승인과 함께 주목할 부분이 바로 평화적 목적의 우라늄 농축 및 재처리 협력에 대한 논의입니다. 이 협력은 우리에게 필요한 핵연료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축복이지만 동시에 한국을 국제사회, 특히 중국과 러시아의 견제 대상 1순위로 만들 수 있는 뜨거운 감자입니다. 자, 승리 뒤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을 하나 더 짚어봅시다. 핵잠수함은 독이 든 성배일 수 있습니다. 리스크 1. 주변국의 현실적 반발. 이재명 대통령이 협상 직후 중국 잠수함 추적을 언급한 거 기억하시죠? 그 직후 중국 외교부는 즉각 지역 안정을 해치는 행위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러시아 역시 한반도 비핵화 원칙에 역행한다는 입장을 표명할 것이 분명합니다. 이 외교적 긴장 비용은 우리가 방어한 200억 달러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리스크 2. 국내 기술적 난제. 핵잠수함에서 가장 중요한 건 조용함, 즉 정숙성인데 솔직히 저희가 디젤 잠수함도 정숙성 문제로 고생했잖아요. 저는 이게 제일 걱정됩니다. 핵잠수함은 소음이 크면 오히려 움직이는 표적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가 2030년대 중반에 정말 조용한 핵잠수함을 띄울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은 우리 국방과학자들이 피땀 흘려야 할 숙제입니다. 리스크 3. 필리 조선소 미스터리와 기술 스와프 의혹, 그리고 또 하나의 찜찜한 부분입니다.
트럼프는 핵잠 건조를 승인하면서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건조할 것이라고 했죠. 솔직히 황당했습니다. 그 조선소는 잠수함 건조시설이 없는 곳이거든요. 미국이 이 말을 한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핵잠수함 건조와는 별개로 한국의 조선 기술을 이용해 자국 조선 산업을 살리려는 숨겨진 의도입니다. 핵연료를 받는 대신 우리 기술을 수출해주는 기술 스와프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 한미 협상이 단순한 경제거래가 아니라 아시아 전략의 판을 뒤흔드는 안보 대전환이었음을 알게 됐습니다. 핵잠수함 승인은 분명 강력한 안보적 방패를 제공해주지만 동시에 중국과의 긴장 고조라는 외교적 비용도 청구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댓글창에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가 한국의 국익에 독이 될지 아니면 약이 될지 그 이유와 함께 구체적으로 남겨주세요. 특히 외교적 반발이라는 비용을 감수하고서라도 확보해야 하는 비대칭 전력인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자, 이제 영상이 끝날 시간이 다가오네요. 오늘 배운 세 가지 핵심을 다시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핵잠수함 승인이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큰 질문 하나를 던져볼게요. 바로 가격표입니다. 핵잠수함 한 척의 가격은 대략 2조에서 3조 원입니다. 4척을 건조한다면 최소 8조에서 12조 원이죠. 그런데 이 비용은 단순히 건조 비용일 뿐입니다. 핵연료 확보, 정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중국과 러시아의 보복성, 경제 제재 비용까지 합치면 그 가격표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결국 200억 달러를 지켜낸 대가는 수십조 원의 미래 국방 및 외교 비용이었을 수 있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200억 달러는 잊으세요. 미국은 경제적 양보를 통해 한국을 대중국 봉쇄 전략의 최전선 파트너로 확실히 끌어들였습니다. 둘째, 5대5 배분율은 안보 프리미엄입니다. 이는 한국의 국제적 위상 변화와 안보 공헌에 대한 미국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셋째, 핵 잠수함은 뜨거운 감자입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외교적 반발과 기술적 난제라는 비용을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중요한 국제 정세 변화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